제천 감악산 정상석이네요. 저수지에 비치는 성이 너무 예쁘네요. 그쵸?
성도 있고 산도 비치고.
아, 용추폭포 유리전망대.
우리 오늘 원주 감악산 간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대장님?
네, 맞아요. 근데 원주 감악산, 제천 감악산의 경계가 있는 거라서 오늘은 제천 쪽으로 올라가는 코스로 갈 거예요. 지금 백련사 가는 길은 이렇게 좁은 길로 4.5km를 올라가야 됩니다. 이게 주차하는 곳이라고 쓰여 있죠? 주차장이라고? 이렇게 이른 시간인데 차가 이렇게 많아? 와. 길 안내하려고 산사랑티비 리본도 달고 갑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백련사 그 주차장에다 주차하고요. 지친 마음을 달랠 수 있는 백련사는 그 의상조사가 창건했다고 전해지는데, 창건 시 아래 연못에서 백련이 피어나서 이름을 그렇게 붙였다고 하네요. 이 백련사가 대한불교 조계종 제5교구 본사인 법주사의 말사라고 합니다. 산행을 해우소 쪽으로 하는데 저희는 지금 절에 잠깐 들렸다 갈게요. 한번 돌아보고 갈게요. 백련사도 이렇게 한번 돌아보고 갑니다. 등산로 입구에, 그러니까 백련사 밑에 등산로 입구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요. 여기 리본 보고 이제 산행하면 됩니다. 어떻게들 이렇게 이런 최단 코스 이런 걸 알아서 올까, 그쵸? 예. 벌써 내려오시는 분이 계시는데 왕복 1시간이면 된다고 해요. 저희는 좀 더 걸리겠죠? 지금 8시도 안 됐는데요. 올라가는 사람보다 내려오시는 분이 더 많은 거 보니까 이제 여기 산행하고 치악산 산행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산을 사랑하는 산사랑TV입니다. 오늘은 충북 제천 강원도 원주 경계를 이루는 감악산에 왔어요.
감악산은요, 정상으로 두 봉우리가 멀리서 보면 감색을 띄어서 감악산이라고 하나 근거는 없다고 하네요.
아, 그렇다고 하지요? 오늘은 충북 제천 백련사 최단 코스로 올라가면서 멋진 경치 보여드릴게요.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산사랑TV 화이팅!
산사랑TV 화이팅!
또 우리 친구들이 지저귀고 있네요. 나무 뿌리가 계단이 됐어요.
길을 안내하려고 산사랑티비 리본도 달고 갑니다. 얼른 오세요. <laughs>
아껴서 가려고.
아, 그럴까요? <laughs> 오늘은 좀 아껴서 갈까요?
네.
산 정상에서 경치 바라보면서 한참 또 있다 오지 뭐. 우리 오늘 올라가는 데가 제천 감악산 정상석인데 원주 감악산 정상석도 갈 수 있는데 가볼까요?
저는 감악산 정상석이 두 개인지 몰랐어요.
아, 그렇죠.
오늘 알았는데요.
예.
아, 그 원주 감악산 정상은 다른 코스로 다음에 가보기로 해요.
아, 그럴까요?
네.
네, 그러면 오늘은 제천 감악산만 갑시다.
네.
고! 출발!
등산.
능선 보인다니 벌써 보이는 것 같아.
5분 됐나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굿이에요. 이런 산도 있어야죠.
하늘 찍고 있어요?
네. 네, 산행하면서 하늘도 한 번씩 올려다 봐야 돼요.
맞아요.
여기가 보너스 코스네, 보너스 코스.
네.
그쵸?
아우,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벌써 이정표가 있네요. 백련사에서 0.8을 왔고요. 감악산 정상까지 0.2만 가면 됩니다. 그러면 총 1km인 거네요. 근데 여기는 이제 1km로 되어 있지만 어디 가면 이정표 가면 정상 쪽에 가면 1.4라고 돼 있다는 것 같더라고. 그 뭐가 맞는지 그냥 이게 맞는 것 같아. 너무 짧아서. 그치? 더워. 땀 남아. 부채질 하고 있는데도 더워.
힘드네.
어?
힘들어.
응.
힘든다고 말이 안 되는데.
그치? 감악산 정상 0.2를 향해서 올라갑시다.
네.
너무 좋아요.
네.
신나요.
네.
진짜다, 오늘은. 진짜 기분 좋다. <laughs> 왠지 진짜 거저 먹는 것 같은. 아, 날씨도 너무 좋아.
여기 경치 너무 멋있어요.
그쵸?
네.
진짜 멋있다.
산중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저게 치악산 줄기인가?
거기? 올라가 보면 알겠죠?
그럴까요? 가봅시다. 오늘은 간식도 먹지 말고 <laughs> 아무것도 먹지 말고 내려가야 <laughs> 아니, 그냥 쉬었다 가면 되지 뭐, 정상에서.
짧지만 그래도 열심히 올라가 봅니다.
그러죠, 그러죠.
네. 네. 오르막길이니까요. 네. 땀이 많이 흐르면 좋지요.
정상석 찾아가는 게 위험하다 그러는 것 같아.
또 위험하다고 경고를 줘서.
가보지 뭐. 아니 위험하더라고. 지금 이런데 올라갈 거예요.
아, 나름대로 난코스네요.
<laughs> 잘 잡고 와요.
네.
요 위에가 정상석인가 봐. 사람들이 요 위에서 목소리가 들려.
머물러 있어.
<laughs>
땀 막 흐르는 거 봐. 하네요.
그쵸?
예.
아까 거긴 1km였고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여기가 정상이라고 되어 있긴 하네.
여기가요? 여기로 올라가나 봐요.
와, 여기 못 쉬겠다. 벌레 많아서.
오, 벌레 많네.
정상 가기 바로 전에 이렇게 멋진 경치가 있어서 한번 보고 갈게요. 와, 멋있다. 정상석 있는 데까지 가야죠? 네.
화이팅!
이렇게.
오케이.
으이차. 으이차. 나를 줘, 이제. 줄 수 있겠나?
아우, 그걸 멋져요.
응, 저기 스틱 먼저 줘봐요.
애매하네.
그치, 애매하지? 나처럼 양쪽으로 하고 양쪽으로 다리를 해갖고.
건너가는 거 위험하다고?
아, 여기 바로 여기네, 여기네.
네.
요게 위험하다는 거였구나.
여기 건너간다.
아, 갈만하네.
귀여워라.
그러니까. 아니, 여기가 다행히 절벽이 아니라서 이걸 멀리 뛰기를 해야 되는 거야.
아, 여기?
이거 봐.
아.
괜찮겠어?
너 괜찮아?
그니까 위험하지?
조심해요.
이거 어떻게 뗐어?
그냥 뛰어요.
그냥 뗐어?
응.
괜찮을까?
응.
하나, 둘. 감악산 정상에 도착했어요. 해발 945m입니다. 제천 감악산 정상석이네요. 저 위에 바위에 소나무 봐.
저 저기 올라가 보고 싶어요.
어떻게 가? 내려올 때가 위험할 것 같아.
그러니까.
가지마, 가지마, 장미야. 다쳐.
여기
그래도 정상에 왔으니까 또 정상에서 보이는 경치 좀 한번 둘러봐야 되죠.
그렇죠?
이렇게 멋있습니다.
여기 나무가 이렇게 쫙 반듯하게 수평.
그치?
응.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지요. 감사합니다.
잘 보고
야, 이거 무섭다 진짜.
또 어떻게 <laughs> 소리를 또
<laughs>
여기도 못 가신 거예요?
아, 가실 것 같아요.
야, 아래서 뛰어도 돼요.
저렇게.
<laughs>
아, 싫다고.
아니, 거기가 사다리 좀 돼 있었으면 너무 좋겠어.
네.
뭐 얼마 되지도 않을 건데요. 아, 무서워 죽겠어.
그러니까 거기 다 위험하다고 써져 있어서 나는 겁나게 위험한 줄 알았어.
<laughs>
밑에가 좀 막혀 있었으면 그냥 폴짝폴짝 뛰겠는데. 아.
그래도 밑에가 낭떠러지가 아니라서 괜찮을 것 같아. 가보실만 할 것 같아.
오, 어떻게.
오! <laughs>
오, 짝짝짝짝.
짝짝짝짝.
고생하셨어요.
정상에서 인증 잘 했고요. 이제 백련사로 다시 또 조심히 내려갈게요.
라고 그러는구나.
위험하잖아. 못 오시는 분들도 있잖아. 나도 아까 너무 놀랬어. 오, 금방 내려왔네.
네.
네, 이제 0.8만 내려가면 백련사입니다. 그러니까 구독자분께서 사진 찍어 달라고 하니까 되게 기분 좋았어요. 그쵸?
네.
오늘은 진짜 최단 코스네요. 기분이 짱입니다.
맞아요. 최단 코스에도 항상 힘들었고 그랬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응.
얘기해봐. 아우, 대장님. 내려오다 보니까 백련사가 보여요, 벌써.
아, 그래요?
예.
야, 그러니까.
완전 좋아요. 예. 예, 제천 감악산 인증만 하시려면 백련사 코스 완전 강추예요.
그렇죠?
네.
완전 관광지죠?
네, 관광추요. 예.
백련사도 다시 들렸다 갈까요?
네, 그래요.
네. 절 너무 예쁘게 담아진다. 여기, 이쪽에. 여기로 들어가는 거야. 아, 지금이 아까보다 지금이 훨씬 예쁘게 담아지네.
이 사찰이 손이 안 손때가 안 묻은 사찰 같아요.
그치? 야, 진짜 예쁘다.
우리 아들 이름도 잘 알고.
비룡담 저수지 쪽으로 가고 있어요.
아,
수변 전망대네요. 수변 전망대. 우와, 너무 너무 예쁘다.
잘 해놨다.
요 사이로 저렇게 봐봐.
응.
아, 비룡담 저수지에 이게 성인데 성 이름이 있나? 우와, 멋있다.
둘레길 해놓은 거야, 둘레길.
그러니까 저수지에 비치는 성이 너무 예쁘네요. 그쵸?
성도 있고 산도 비치고.
그쵸? 우리 지금 깨가 나가지고 더워서 저쪽 안 가고 멀리서 <laughs> 지금 구경하고 있어요. 의림지도 가보자고요? 한번 가볼까요?
그래요.
네. 비룡 저수지에서 구경하고요. 저희 지금 의림지로 한번 가보려고 가고 있어요. 용추폭포 유리 전망대 쪽으로 가볼게요. 250m 가면 됩니다. 의림지 시설 운영 안내.
의림지에 대해서는 다시 이렇게 설명을 써주는 게 낫겠다.
그치?
응. 보통 모르잖아.
그렇지. 여기가 인공폭포네. 이것도 관람 시간이 있나봐.
아, 이거 못 보네.
응.
우리 이거 보러 왔지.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 우리 이렇게 해갖고 터널로 저기 지나가 보자. 지나갈 수 있네.
지나가면 맞아, 물이 흘러 내려버리겠네.
아, 이게 유리 그건가 보다. 용추폭포 유리 전망대.
응. 응.
아, 이게 용추폭포인가 본데? 밑에 보이는 데가? 이게? 응. 이게 용추폭포야, 맞아.
이런 데는 또 무서워.
어,
오, 멋있어.
그니까. 오, 멋있다.
오, 멋있어.
보여?
아, 이런 데는 무서워.
<gasps> 멋있네. 우와. 이게 잘 비칠래나?
저런 안
<laughs>
이런 데는 안 무서워?
난 또 이런 데는 또 괜찮아.
희한하네.
<laughs> 어디 또 가보고 싶다고요?
단양의 재래시장 한번 가볼까요?
<laughs> 우리 시장 구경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주부잖아요.
시장 구경 너무 좋지?
우리가 지금 인공폭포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죠?
자,
맞는 것 같아. 아까 거기 멀리서 봤을 때 이거였어. 와, 장미야 이거 봐봐. 너무 멋있다. 의림지 수변 데크.
꼭 이것만 지켜주세요.
네.
우측 통행하세요.
네. 데크길 걷는 길에 이렇게 시가 있는데 시 이렇게 읽고 가는 것도 너무 좋은데요.